나도 드디어 이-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드디어 같이 하는 방법을 알게 됐군. 잘 오고 계시나요?
아, 방금 일어나서 너무 졸려. 어?
방금 일어나셨어요?
어, 너, 너는 일찍 일어났겠다.
어, 나 오늘 감사합니다.
예쁘네, 성민아.
<laughs> 오늘 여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laughs> 어제 바로 자지 않은 나를 아주 매우 쳐야 해.
여섯 시 반?
어,
아,
장난 아니야.
예쁘다, 성민아. 그거면 됐다.
언니도 이뻐. 홍보, 홍보왕들.
그럴 리가 없어. 난 지금, 맞아.
와, 언니가 들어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 역시 빵민아의 힘이란.
와, 안녕하세요.
언니 어디야? 언제 도착해?
안녕하세요. 나 지금 마포대교 지나가고 있어.
마포대교?
나 이렇게 목소리도 라이브에서 이러면 어떡하지?
마포대교.
아, 나, 어, 나 방금 일어났어. 아홉 시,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일어났어.
어제 늦게 잤어?
어, 나 어제 한 다섯 시 넘게, 넘게 잔 것 같아.
<gasps> 왜 이렇게 늦게 잤어?
몰라, 어저께 따라 갑자기 잠이 안 오는 거야. 원래 한, 한 시면 자는데.
아, 진짜?
응. 아, 성민아.
아, 난 어제 한, 한 시 잤나?
근데 아침에 일어날만 했네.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성민이 화장 안 한 게 더, 더 좋아.
네. 화장 안 한 거? 화장 안 한 거 많이 봤잖아.
응. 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거에 한 표.
약간, 약간의 예의랄까? 내 쌩얼을 보여주기엔 <laughs> 너무 죄송 아닌가?
해, 뭘, 뭘 예의까지 해야 돼. 아이, 뭐 그렇게 얘기야. 그런 거 예의 안 된 지 오래됐어.
아, 선배님이시니까 그럴 수 있죠.
그죠, 여러분?
아니, 오늘 개봉한다고요.
아니야. 그거는.
빨리 얘기해주세요. 오늘 개봉한다고.
아, 맞아. 우리 오늘 개봉했, 개봉했죠?
우리 오늘 개봉이라고. 했죠? 오늘 드디어.
네. 약간 실감 안 나지 않아요?
완전요. 제가 영화관에서 영화를 봐야 실감이 날 것
뭔가, 어, 맞아, 맞아. 어, 내가 뭔가 그 첫 스타트를 끊어야 개봉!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 지금.
같아요. 어, 그냥 지금 평상시와 똑같아. 요즘 일상과 똑같아.
맞아.
오늘 저희는 어, 토론토에서 인사하신대요.
시네타운.
안녕하세요. 아, 오늘, 오늘은 지금 에스비에스, 어, 목, 목, 목동인가요?
박하선 선배님의 시네타운.
목동 에스비에스로 가서 박하선 선배님의 라디오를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라, 누가 라디오 가는 중이라는데? 어, 같이 하시나?
누가?
모르겠어. 파크 일공이일 이공이일 이렇게 이 분이. 아, 야, 나 눈 진짜 심각하게 부었는데? 봐봐, 정민아.
어제 뭐 먹고 잤어?
피자.
어제 뭐 먹었어? 피자? 피자? 나도 줘. <laughs> 저도 주세요.
이해할 수 없는 부음이다.
피자?
왜 부었지? 도대체?
피자를 먹었으니까? <laughs>
피자랑, 야, 너 그거 먹어봤냐? 신라면 볶음면?
나 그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 어때?
야, 그거 진- 나 지금 한 오 일째 연달아서 먹고 있거든?
아, 진짜? 나 알지? 나 붓기 최강자인 거.
너무 맛있어.
나 그거 먹잖아?
어?
나 붓기 최강자인 거 알지?
아, 그럼 너 여기 입술 되잖아, 입술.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뚱카롱 생기잖아. 그래서 그거 먹잖아? 다음날 스케줄 못해.
아, 지금 계속 웃잖아. 눈을 못 뜨겠어. 웃어야 돼, 그냥.
나는 웃으면 더 안 돼. 웃으면 그냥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이렇게 돼.
나도 그래, 지금.
<laughs>
마시마로 됐어, 마시마로.
근데 어때? 너무 마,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어, 약, 내가 느끼기에는 그 불닭볶음면보다 좀 더 매운 것 같고.
아, 진짜?
아, 어, 사람마다 약간 다르게 느끼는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느꼈었어. 내 주변 먹었던 친구들도 다 불닭볶음면보다 매웠, 매웠다 그러고, 그리고 일단 그냥 맛있어.
음.
약간 너 그런 거 먹어본 적 있어?
신라면 맛이야? 뭐?
아니야, 신라면 맛이 아니야.
아, 진짜?
어. 그래서 너무 신기해. 나도 기대했던 게 신라면 볶음면? 뭐 신라면 맛 나려나? 이러고 딱 먹었는데 신라면 맛이 아니야.
아, 진짜?
어, 달라.
아, 궁금해.
달라.
궁금해, 궁금해. 내가 최근에 제일, 제일 최근에 나온, 내가 먹어본 제일 최근 라면은 저거야. 네 가지 치즈 불닭볶음면. 뭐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에 꺼꺼꺼.
나도 하고 싶어. 나도 하고 싶어.
이것도 있어.
우와. 뭐야? 이건 뭐지? 어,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보여줄까?
재미없어. 어. 난 필터가 없, 별로 없어. 아! 뭐야, 필터 공유해줘.
이거 완전 웃기지?
언니 필터, 필터 공유해. 탐나.
<laughs>
나도 하고 싶어. 나도 안녕 이거 하고 싶다고.
이거, 이거 어떻게 공유해, 근데?
그거 내가 좀 이따 알려줄게.
어떻게 공유하지? 이건 뭐지?
내가 좀 이따, 좀 이따 알려줄게.
별빛이 내린다.
딴딴딴딴.
어머, 너무 예쁘다, 그 필터, 성민아.
이건 뭐지? 어, 뭐야, 재미없어. 어, 이거 너무 이쁜데?
아, 이거 뭐야, 나도 하고 싶어.
몰라, 나 이거 돌리다 보니까 있었어. 왜 더 없나?
뭐야? 나도 하고 싶어.
이건 뭐지? 어?
아하하하하하! 진짜. 아, 한성민 저거 하고 되게 좋아할 걸 생각하니까 너무 웃겨, 지금. 저기서 혼자.
<laughs> 나 돌리다가 마음에 드는 거 찾았다고.
아, 이러지. 아주 마음에 들어. 나도, 나도, 나도 하고 싶다, 그거. 근데 왜 나는 없을까?
나도 언니한테 있는 거 없어. 나 거의 다 온 거 같아. 왜냐면 에스비에스가 코앞에 있거든.
진짜?
어.
나, 나는 조금 남았어.
빨리 와.
음.
빨리 와.
지금 몇 시야? 아, 십팔 분.
지금 열 시 이십.
어, 나는, 나, 나는 삼십 분 도착 예정이야. 너 왜 이렇게 일찍 갔냐?
아, 나? 나 일찍 도착했어. 차가 안 막혔어.
그래, 오목렌즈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어, 귀엽다. 나도 하고 싶어.
민키.
나도 하고 싶어.
어? 서로 엄청 다르네, 그 필터가.
한성민 몇 명이야?
헉! 한성이 백 명.
한성민 스물네 명.
나는 이제 도착했으니까 그만 떠나보겠어. 여러분, 구월 일일 오늘 개봉한, 이제 언니는 언니 걸로 켜.
어디가?
구월 일일 <laughs> 개봉한 최선의 삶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야, 그렇게 칼로, 칼, 칼 그거 한다고?
<laughs> 구월 일일 개봉한?
완전 칼같이 구네.
구월 일일 오늘 개봉한 최선의 삶 여러분 영화관에서 많이 봐주시면 다음 주에 더 많은 상영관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뭐 홍보봇이야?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홍보봇?
어.
누가 또 옆에서 버튼 눌렀어?
그리고 저희 열한 시부터 어, 나 오늘 누가 또 버튼 눌러가지고 열한 시부터 박하선 선배님의 시네타운을 진행합니다.
아무도 그녀를 막을 수 없어.
많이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해 씨씨 좀 이따 봐요. 안녕.
잘했다, 잘했어. 그래, 우리 좀 이따 보자.
오케이.